안녕하세요. 완전건강상담소 조승우입니다. 이번 주제는 채소과일식으로 건강을 챙기고 싶은데 술과 담배 중 무엇부터 줄일까요? 네, 제목을 끊을까요가 아니라 줄일까요 라고 하는데 조금 포커스를 맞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술과 담배 끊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몸이 아프다면 무조건 커피부터 끊어야 된다 강조드린 이유가, 술과 담배는 이미 발암물질로 알고 있고 십구 세 이상만 펴야 된다. 그리고 각종 뭐 암사진도 담배 이 가게는 들어가 있는 게 법안으로 통과가 돼 있는 상태인데 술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아직은 뭐 술에 이렇게 연예인들 사진을 못 쓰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왜 청소년들에게 이게 술이 좋다라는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근데 커피는 아직은 발암물질이 있다라는 걸 많이 알려주고 있진 않죠. 그래서 제가 아, 술, 담배 하시는 분들 중에 커피라도 끊어야 된다. 그래도 몸은 좋아지거든요. 근데 이 술과 담배, 커피는 어, 삼총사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래서 가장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 술은 저는 자연치유력에 <laughs> 해당이 된다고 봅니다. 담배도 물론 음, 우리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할아버지 때들까지, 그리고 역사서를 보면요, 술, 담배 아니면 꼴초 <laughs> 이런 오래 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의 담배는 그때의 담배와 다르다. 그렇다고 제가 뭐, 어, 합법화적으로 돼 있는 대마초나 이런 데 가서 있는 그대로 잎사귀를 돌돌 말아서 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건 아니고, 너무나 많은 가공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술도 예전에 이런 뭐 지금도 보드카나 이런 알코올 도수로 돼 있는 그런 술들도 전통주도 있습니다만, 우리나라 소주만 해도 성분 함량표 보시면 뭐 에리스리톨, 그리고 뭐 말티톨, 더 나가서 뭐 아스파탐, 막걸리에, 그죠? 이런 인공 첨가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더 이상 술이 정말 강력한 그 무슨, 어, 항산화 효과, 심장병 예방 효과를 갖고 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를 먹으면 좋다. 술, 담배도. 그렇다고 해서 뭐 포도주를 담궈 먹고 아니면 뱀술을 담궈 먹고, 어? 양귀비를 뭐 재배가지고 그거를 그런 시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진 않죠. 근데 그런 노력을 할 바에야, 왜? 건강에 안 좋다라는 걸 아는데도 이런 노력을 할 바에야 안 하는 게 제일 낫겠죠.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저도 술을 정말 <laughs> 많이 먹어보고, 예, 술은 정신력이다 여겼던 시절도 있고, 지금도 이제 심장에 무리가 오는 거를 알고 난부터는 이제는 먹기가 조금 두렵습니다만, 음, 그리고 역시 이 치매, 해마라든지 이제 전두엽이라든지 이런 뇌에 영향을 준다는 것도 경험하고 나니까 술은 좀 자제하게 되고 조금씩 먹게 되지만, 그래도 즐거운 사람들과 먹게 되는 건 있다. 근데 본인이 주사가 있다. 그럼 먹으면 안 돼요. 남에게 피해 주니까. 그래서 결론은 뭐다? 담배부터 줄이셔라. 담배는 주위에 피해를 줍니다. 간접흡연 이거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예방원 상담 오시는 부부 상담 특히 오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 폐암으로 오신 분들, 여러 질환으로 이제 심각하게 이제, 어, 말기를 진단받고 오신 분들, 남편분들 정말 지극정성으로 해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그 와중에 금연을 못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서글프죠. 근데 그분들이 음, 몰라서 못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죠. 간접흡연이 얼마나 몸에 안 좋은지. 그리고 어, 우리 아버님께서 지금 이 상담실에 오신 것만으로도 제 눈이 따갑다. 나중에요, 어, 한 우리 여성분은요 울어요. 같이 차 타고 오는데도 자기 남편이 너무나 자기를 지극정성 해가지고 이 담배에 뿜어져 나오는, 호흡에서 나오는 그것 때문에 눈이 따갑고 하는데도 끊으라고 말을 못했다 자기가. 그리고 아직도 한 방 쓴다는 거예요. <laughs> 밤새 어떻게 될까봐 불안해서. 그러니까 부부 금술은 좋은데 간접흡연이 나를 폐암을 갖고 왔다. 그거를 말하기도 미안하고 인정하기도 어렵고. 근데 이제 병원에서도 얘기하잖아요. 우리 여성들이 비흡연자가 폐암이 높은 이유가 간접흡연, 그리고 그 다음 가장 강력한 게 뭐다? 가스레인지 사용, 요리를 많이 하는 거. 그래서 미국 현재 캘리포니아나 뉴욕은 어, 이심까지 진행이 돼 있어요. 가스 버너 회사를 상대로 판매 금지라는 강력한 이 법적인 조항을 하려고. 그래서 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아마 삼 심이 나오면 캘리포니아주와 뉴욕주는 가스 판매가 법적으로 금지될 수도 있습니다. 보면은 캘리포니아가 좀 이런 게 상당히 강해요. 커피도 최초로 발암물질이 있다라고 알려라 라고 이제 법원에서 판결 내는데도 캘리포니아주인데, 그래서 그 정도로 우리 어머니도 환기 잘 하셔야 된다. 그래서 근데 제가 여성의 몸이 위대하다고 하는 게 그걸 다 이겨낸다는 겁니다. 이겨내요. 근데 남성들도 이겨내는 분이 있고 안 이겨내는 분이 있는데, 그래서 담배만큼은 내 어, 사랑하는 가족, 배우자, 그리고 자녀들, 특히 손주들에게 악영향을 끼친다. 비염 아토피를 불러온다.
그 다음에 이제 담배를 좀 줄이고 나면 술은 본인이 주사가 없으면 좀 드셔라. 그래서 담배를 끊으시려면 커피도 같이 끊으셔야 됩니다. 이 믹스 커피가요, <laughs> 담배랑 같이 하면 저도 그 맛을 지금도 기억할 정도로 정말 맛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 화학작용을 일으키게 다들 상관관계가 조합이 된 겁니다. 그냥 나온 맛이 아니에요. 그냥 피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은 어, 노동주라고 <laughs> 표현도 하죠. 그리고 또 육아하고 나서 다 그 부부가 같이 맥주 한 캔에 먹는 여유도 있고, 여행 가서 또 멋진 일몰을 보면서 어, 노을을 보면서 부부가 함께 술잔을 기울이고, 저는 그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겁게 스트레스 없이, 스트레스를 막 그 풀면서 먹었는데 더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고요. <laughs> 막 토할 정도로 그 다음날 숙취가 있어서 머리가 아플 정도로까지 먹으면 그거는 안 되는 거고, 기분 좋을 정도로 내가 그 다음날 뭔가 해도 지장이 없을 정도로. 근데 이게 아, 채소 과일 먹, 뭐 먹으면 안 된다, 과일 먹으면 안 된다, 주스 먹으면 안 된다 얘기하는 건강 전문가들도 술, 담배, 커피를 <laughs> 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 논리대로 하면 어? 과일이 지방간 갖고 온다고 하면 술은 입도 대면 안 돼요. 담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술, 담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모순적이고 역설적인 주장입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백 세 넘은 그 장수하신 분들이 술, 담배 했으니까 우리 할머니 오래 살았는데 이런 주장을 하시면 안 되고, 음, 역시나 가장 건강의 예방은 뭐다? 술, 담배, 커피. 네, 여기에 탄산음료까지. 더 나아가면 초콜릿까지 전 넣고 싶은데 뭐든 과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번 책에 더 조금 집중을 드렸던 게, 담배가 안 좋다고 하니까 관련 담배죠. 연초에서 전자담배. 전자담배는 괜찮지 않아요. 뭐 연예인들도 가끔 심심찮게 실내에서 전자담배는 괜찮을 줄 알고 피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거는. <laughs> 전자담배 더 몸에 해롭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계속 현대과학에서 <laughs> 밝혀지고 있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한 거예요. 특히나 우리 청소년들이 정말 어, 이 담배는 냄새가 나니까 전자담배는 뭐 딸기향, 민트향, 박하향, 레몬향 이래서 냄새도 안 나니까 더 많이 접하고 있는데, 법으로 규제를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이미 과학적으로는 더 심각하다. 중독성. 니코틴 타르만 빼면 뭐합니까? 다른 게 발암물질이 훨씬 더 강력하게 중독성을 갖고 온다는 게 확인이 됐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변형이 더 됐고 더 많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나오는 수증기가 본인의 몸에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해롭지 않다라는 주장은 담배 파는 사장님들이 할 얘기다. 전자담배 파는 그 영업하는 입장에선 당연히 할 말들이지 담배 회사는 듣고 싶은 얘기만 해준다. 결코 기존 담배에서 떨어지거나 덜 해롭거나 하지 이로운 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중독성도 훨씬 심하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담배는 아예 시작을 안 하셔야 된다. 말씀을 꼭 드리고요. 그러면 끊는 방법이 뭐냐? 술, 담배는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중독성이라서 그냥 지금부터 끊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피더라도 다시 또 계속 시도해야 되고, 그게 안 되면 이제 중독성으로서 병원 치료라든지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만 계속 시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그 간극이 늘어난다. 가끔 우리 이제 채소과일 열심히 실천하시는 우리 어머님들 중에 주위, 뭐 배우자가 남편이 아니면 아들이 담배 피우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데, 그러면 뭐 이혼할 수는 없고 <laughs> 하지만 자식은 내, 내 보내세요. <laughs> 그리고 일단 각방 써야지 어떡하겠어요. 뭐 공기청정기 돌리시고, 실내에서 아직까지 다 과감히 이건 내 집인데 하고 베란다에서 담배 피고 방에서 담배 핀다? 그럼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죠. <laughs> 이 사람이 도대체 나를 어디까지 얼마나 사랑하는 건가? 내가 이 노후를 어? 이걸 참으면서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나? 근데 나부터 잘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부부상담 오면 착즙 주스 이렇게 해서 꾸준히 한번 같이 드셔봐라. 그러면 놀라울 정도로요. 점점점 뭐 한 달, 삼 개월, 뭐 이렇게 육 개월 돼가면요. 술, 담배가 정말 맛이 없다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세요. 저 그렇게 해서 많이 금연시켜드렸거든요. 그래서 나부터 실천 잘하면서 나 만들 때 에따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라는 심정으로 한 컵씩 드셔보세요. 이렇게. 어, 그럼 꼭 이상해. 술, 담배 하신 분들이 뭐, 아, 착즙 주스, 뭐, 과일 주스 먹으면 지방간 오는데 안 먹어! 이러신 분들이 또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어, 자기 복을 자기 발로 차냐. 그러면 냅두세요. 그런 분들은. 근데 조금씩 먹다 보면요, 분명히 채소과일식으로 몸이 회복되면 술, 담배가 맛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멀리하게 돼요. 그게 우리 몸이 가진 신비이고 우리 인체가 가진 자연 치유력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술, 담배를 해도 채소과일식으로 해독을 해야 되는 게 좋다라는 걸 아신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한약의 부작용 중 하나로 간과 콩팥을 회복시켜서 해독을 너무 잘해서 술이 더 잘 들어간다. <laughs> 네, 그 점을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네, 간을 상하게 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한약은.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하셔서 채소과일식을 실천을 해주시고요. 이번 주제 결론은 뭐다? 담배만큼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니까 어, 혼자 있는 데서 피셔라. 저도 아직까지도 이 화를 많이 <laughs> 그래 다스리고 삽니다만, 길에서 담배 피고 가시는 분들이 정말 뒤통수를 딱 때리고 싶을 정도예요. 네, 그래서 저희 아들이 <laughs> 벌써부터 아, 저 아저씨 담배 피하고 <laughs> 큰 소리 칩니다. 나쁜 아저씨야. 제가 하도 벌써부터 교육을 해가지고 담배는 몸에 나빠, 나쁜 거야. 저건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는 거야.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도 결국엔 제 뭐 아들이 담배 피면 의절하고 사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든 심각하실 필요는 없는데 건강하고자 생각을 하셨다면 음, 담배는 이 정도로 좀 몸에 안 좋다. 그리고 피해를 주는 건 안 해야 된다. 그 내에서 내가 자유를 누려야지 얼토당토않는 소리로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질병과 부작용을 갖고 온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현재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 술, 담배, 커피, 탄산 아니면 술, 담배, 커피 세 개 하시고 있다면 커피부터 끊으시고 그 다음 담배 줄여보시면서 점점점 결국엔 술 정도, 아니면 술은, 술은 끊었는데 담배는 피신 분들도 가끔 있어요. 근데 담배 끊으시면 술도 같이 잘 끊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우리 예방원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신 분들은 너무 스트레스 안 받고 일단 나부터 잘 먹고 잘 살자 그 생각으로 행복하게 하루하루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